이거 누가 이렇게 해놨어? 이거 봐봐봐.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놨어? 재호가 했어? 재호가 했지? 누나 안 했다는데? 이거, 이거 좀 봐봐봐, 자기야.
네.
이거 봐.
이거 왜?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놨지?
재호가 다 재호가 이렇게 해놨어?
저희가 얼굴을 양말 엄청 많아요. 엄마.
재호도 빨리 넣어.
양말 만나라고?
어, 일단 양말 먼저 넣어. 재호도 빨리 해야지. 장난쳐.
미어줘. 엄마 다 했어. 팬티는? 아, 양말 또 있구나.
이거 누가 잘못한 건데?
아빠 보고 싶어.
야, 이거 네가, 네가 잘못했잖아. 빨리. 잘못했어? 이거 어떡할 거야, 어지럽힌 거. 어떡할 거야? 치울 거야? 먹을 거야?
아, 치울 거야.
알았어. 그럼 얼른 치워.
누나 먹은다. 누나도 먹어. 딸. 아, 누나처럼 먹어. 응. 누구 찍은 거야, 지금?
둘이 같이. 테이프는 왜 만져, 여기서? 왜, 왜 테이프가 여기 있어?
몰라.
모르지. 내가 더 커질 거다. 내가 더 커진다. 얘는 원래 더 커졌대.
야, 밥 먹,
얘가 더 커졌어.
밥 먹다가 뭐해.
근데 얘가 더 커졌어, 얘가.
시리얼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시리얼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다 먹었어.
어려움이 생겼어. 장장대원의 작업차 지원이 필요해.
알았다, 오바.
알겠어.
장장대원, 키키에게 지원 요청이 들어왔다. 지금 당장 출동.
알았다, 오바. 이 천하장사 장자님이 해결 못할 어려움은 없지.
재밌니?
어. 나 찍어주는 거지. 눈 같이 찍어줘. 눈.